메인보드도 생각을 해봐야 돼서. 얘는 뭐 간헐적 어떻게 안 드신다는 거예요?
일단은 제가 그 약간 게임을 좀 하는데, 이 게임을 하다가 갑자기 이제 마우스가 멈칫하면서 아예 그냥 소리까지 다 끊긴 아예 그냥 멈칫 현상이 벌어지거든요.
네.
근데 평상시에는 한 유튜브를 보는데도 한 한두 시간 정도 있다가 갑자기 그런 식으로 바로는 안 그러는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켜있는 상태에서 뚜껑을 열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약간의 미세한 충격이 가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멈췄어요.
아, 멈췄어요?
네, 안 먹어요.
음, 바로 이렇게 멈췄던 적은 없었는데.
사용하다가 다운된다, 먹통된다, 이 말씀인 거죠?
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라이젠 천칠백, 아, 엑스 삼칠공 게이밍 프로 카본
네. 그러니까 천팔십 Ti.
일공팔공 티아이요?
네.
멈추진 않네. 어, 먹통됐다. 멈췄어요.
네네.
몇 초 뒤에 멈췄었거든요. 삼성 구육공 에보 이백오십 에스에스디 제가 지금 돌려보고 있는데 지금 가다가 멈춘 것 같아요.
네. 네.
한 번 더 지금 볼 텐데 에스에스디가 문제가 아닐까?
네. 이거 한번 해보실게요.
버벅임이 되게 심한데요? 어, 에스에스디가 좀 뒤에 있죠?
어, 여기 엠투 소켓 있어요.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요?
네, 그 엠투 소켓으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는 아니에요.
아, 이건가?
이거는 파, 이거는 저기 이쪽은 전원부 방열판이고요.
이건, 이건가? 네. 네, 엠투 소켓이 있어요. 어쨌든.
그러면은 그래픽카드 밑에 있나?
아, 저는 이걸로 알고 있었는데, <laughs> 아니었구나.
지금 아, 아니, 그 전, 전원부죠, 전원부.
아, 네.
음, 여기 있네요.
아, 혹시 청소 같은 거 해줄 수 있나요? 끝에 가서?
컴프레셔로 청소 불어드릴 수는 있어요.
네. 네.
차이가 있죠.
어, 네.
지금 삼성 구육공 에보 요거 지금 빼고 지금 올리는 거거든요.
네.
잘 넘어가죠. 얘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이게 만약에 문제가 생기는 게 있으면 이거는 에이에스가 안 되죠? 이것도 사 년이 넘어갔으니까.
오 년짜리도 있어요. 에이에스 센터에다가 이 시리얼 대면 warranty 남았다 안 남았다 확인이 되거든요.
네. 네.
지금은 또 넘어가네요.
네.
어, 멈췄어요. 지금 고객분이 건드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멈췄어요.
네. 아, 그러네요.
얘는 충격에도 되게 예민하네요, 지금. 이제 청소부터 좀 하고 안에 뭐 접점이 좀 안 좋은 건지 왜 자꾸 툭툭 건들면 멈추는지 뭐 그런 것부터 봐서 왜 다운된 건지 봐야죠.
예, 예. 네. 네네.
이 해당 시스템은 사용 중에 다운된다고 하시는데 사용 중에 다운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조금만 건드려도 톡톡 건드려도 멈추네요. 아까도 하드툰으로 에스에스디 검사하고 있었는데 고객분이 테이블을 좀 툭 쳤거든요. 테이블을 툭 치니까 바로 멈췄어요. 음, 내부 청소를 좀 해야 돼요. 먼지가 워낙 많아서 청소를 좀 하고 그리고 테스트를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내부 세척을 하고 메모리, 그래픽카드 탈부착 및 세척 하고 나서 약간의 충격을 좀 제가 주고 있는데요. 어, 멈추진 않네요. 뭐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상 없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지금 제가 마지막으로 배그 한번 플레이 해보고 있고요. 음, 지금은 어느 정도 충격을 가해도 다운되거나 멈추거나 하지 않습니다. 이상 없죠. 어, 이 시스템은 내부 메모리, 그래픽카드 뭐 이런 관련된 미세한 접촉 불량으로 보이고요. 어, 세척 작업으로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한나절 정도 좀 더 플레이 해보고 출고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윈도우가 좀 구버전이에요. 깨끗하게 포맷하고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하고요. 자, 그러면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